오늘은 lizard 기법입니다. 엠보 시간으로서는 오늘 2, 3레벨에 있는 엠보 기법, lizard, 오늘 또 IS 기법 두 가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이 2019년 7월 24일인가요? 네, 그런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날짜 개념이 좀 없는데요. 이제 오늘이 그런 날짜하고 제가 오늘 IS 기법이랑 lizard 기법 두 개를 유튜브 방송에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남은 엠보 기법 하고 또 뒤로 진도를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IS 기법, 그 다음에 lizard입니다. Lizard는 사실 굉장히 쉬워요. 뭐냐면 전체 눈썹 모가 앞부터 다 누워있는 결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 보면 lizard 기법은 전체적인 곡선보다 직선에 가까운 선이 많다. 모의 기울기가 누워있는 형태의 기법이고 앞머리를 무조건 세워야 한다는 기법의 반대가 되는 기법이다. 이 말은 뭔 말이냐면 앞머리를 무조건 세워서 해요. 그죠? 누워있던, 모가 다 누워있던 간에 어떤 간에 내가 했던 기법들을 따라해야 되고 그 다음 그만큼 습득했던 거를 해야 되는데 IS 같은 경우는 결을 그 반대로 가지 않고 누워있는 결을 그대로, 그렇다고 해서 막 세워져 있는데 누워있는 결을 한다는 건 아니고요. 누워있는 모의 결에 맞추어서 맞춰준다. 누워있는 결을 표현해준다라는 거에 엠보 기법입니다. 여기 보면 또 얘기하지만 준비물은 엠보 니들, 9P, 11P, 14P, 뭐 어떤 니들이든 간에 원장님들이 좀 편하고 손에 익는 걸 쓰시는 게 좋습니다. 그죠? 뭐 내가 뭐 이렇게 딱 정해놨다고 해서 이대로 써야 됩니까? 또 얘기하지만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죠? 자연스럽게 하기 위해서는 손에 익는 것이 제일 좋고요. 그리고 주의사항은 별로 없어요. lizard는 굉장히 쉽고요. 단 또 얘기하지만 디자인을 정확하게, 항상 디자인 시간이 뭐 20, 30분 걸리더라도 설령 정확한 디자인을 한 다음 lizard의 선이 정확한 디자인 안에서 표현이 되게끔 한다면 양쪽이 한쪽은 세워져 있고 한쪽은 누워져 있더라도 lizard 기법은 자연스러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가지고 있는 모의 표현을 시킬 수 있는 그런 기법이고요. 한쪽이 누워 있다고 해서 양쪽을 다 세워서 엠보를 하는 것은 저는 일단 제 입장에서는, 제 교육 방식에서는 반대입니다. 그런 거에서 봤을 땐 원장님들이 디자인을 더 중요하게 여기시고 정확한 디자인 안에 lizard를 해보시는 것도 그렇게 교육을 하시는 것도 또한 내가 또 그렇게 트레이닝을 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 방식입니다. 제가 오늘은 바로 고무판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lizard입니다. 자, 중요한 건 디자인이죠. 제가 했던 고무판에 디자인부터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디자인 하겠습니다. 자, 직선 형식으로 디자인 들어갑니다. 언더 부분 checking하고 양쪽 디자인 <clears throat> 들어갑니다. 두께감 다시 확인하고요. 자, 길이 조절, 넓이 조절, Checking. 자, 반대 위치평. 자, 이렇게. 자, 디자인이 끝났다고 해서 그냥 바로 하시지 마시고요. 높이나 이런 걸 또 다시 한번 봅니다. 그죠? 확인. 네, 보이는 게 중요해요. 아, 여기가 1mm가 더 올라온 것 같아. 2mm가 더 올라간 것 같아. 그죠? 자꾸 확인하면서 디자인에 대한 트레이닝을 스스로 하셔야 됩니다.
전 연습을 할 때 항상 제가 한 디자인을 다시 쳐다보고 다시 만져가고 또 교체하고 그런 거에 굉장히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었거든요. 이제 지금 보시는 원장님들 또한 그렇게 하면서 checking, 어디 부분이 부족한지 정확하게 다시 체크, 길이 조절 체크, 그죠? 이렇게 체크해가면서 잡아갑니다. 자, 이렇게 뒤집어서도 보고요. 바로 해서도 보고. 여기 산이 조금 낮은 것 같죠? 그죠? 그리고 여기 산이 좀 높은 것 같죠? 화면이랑 좀 달리 보일 수도 있는데 정확한 건 제 눈에서 보이는 거, 그리고 부족한 부분은 지웁니다. 면봉. 네. 뾰족한 면봉 필요한데요. 없습니까? 뾰족한 면봉. 뾰족한 면봉이 없으면요. 자, 지울 건 지우고, 그죠? 이렇게 checking. 지울 거 지우고, 그죠? 다시 체크. 자, 이게 피부면 오일리 하면, 너무 오일리 하면 잘 안 그려져요. 그죠? 그래서 확실하게 닦고 하시는 게 좋겠죠. 자, 체크한 다음에 길이 조절 다시 한번 보고. 아무리 묘사가 좋더라도요, 양쪽 대칭해서 좀 뻗나가면 너무 잘 흡착을 시키는 거, 발색을 잘 시키는 것 또한 흠이 될 수가 있어요. 그죠? 디자인 첫 번째 잘 나와야 됩니다. 그죠? 정확한 디자인. 정확한 디자인. 그게 제일 중요하죠, 사실은. 그죠? 자, 했으면 뒤집어서 lizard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낮부터 비가 많이 왔어요. 그죠? 어이구. 자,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lizard는 처음부터 결이 누워지는 결이죠? 그죠? 그러니까 보통 일반 결은 이렇게 세워지는 결이잖아요. 그죠? 원래 결 형태가 어떤 거냐면 표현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누워 있어요. 원래 결이. 응? 모의 느낌을 한번 봐드릴게요. 전체적으로 뭐가 많이 나 있다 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가운데로 쏠려서 이렇게 뭐가 나서 모여 있는 경우가 있고요. 아니면 언더선은 위로 많이 솟구쳐 있는데 가운데서 모여지는 선들이 형성되어 있는 사람도 있어요. 이렇게. 이것도 lizard. 그죠? 근데 다 누워있어. 누워있고 그냥 아래로 다 떨어져 있는 눈썹도 있어요. 이렇게. 그죠? 자, 가지각색 lizard의 형태가 나와 보이는데, 뭐 예를 들어서 가운데로 몰려있는 눈썹이다 생각하고 제가 결의 모양을 한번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제일 먼저 지나가는 느낌이 틀이 나와줘야 돼요. 항상 그러잖아요. 제가 고속도로 먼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갈 건지 틀을 만들어줍니다. 자, 고객의 모가 어떤 방향으로 일단 서 있는지 틀부터 만들어줍니다. 자, 이런 분들 있죠? 가운데 부분이 거의 모여있고 윗선이 떨어져. 이렇게. 그죠? 능선을 타고 떨어지든 그냥 떨어지든 기준점을 정합니다. 이렇게 기준을 딱 정하고 지우더라도 어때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틀이 나옵니다. 그죠? 자, 엠보는 어렵게 하되 좀 쉽게 표현해 주는 게 좋습니다. 반영구 화장이요. 너무 어렵게, 아니, <laughs> 쉽게 배우고 어렵게 하려는 반대적인 교육에 초점을 맞춰서 하더라고요. 반영구는 어렵게 배워서 표현은, 관리는 쉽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죠? 자, 전체적인 틀이 나왔어요. 그럼 길이 다 보이잖아요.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디자인인지. 이제부터는 디테일하게 채워주시면 됩니다.
거의 직선에 가까운 선이고요. 곡선은 그렇게 많지 않아요. 그죠? 보시면 알겠지만 거의 채워지는 선들, 채워지는 선들, 채워지는 선들. 쉽죠? 그죠? 어렵지 않죠? 리자드가 <laughs> 제일 쉬워요. 네, 여기서 두 번째 2차, 두 번째 채웠습니다. 좀 더 깨끗하게 닦아보도록 할게요. 채웠죠? 이제 디자인선을 좀 더 뚜렷하게 하고 싶어요. 어떻게? 짧은 선으로 언더선들, 디자인선들 잡아갑니다. 그죠? 거의 모여지다 보니까 이 가운데는 뭐가 많을 거예요. 그죠? 뭐가 많기 때문에 굳이 여기를 막 고무판처럼 채우려고 하지 않아도 돼요. 표현력이, 그죠? 그리고 윗선, 디자인선 좀 부족한 부분들만 채우면 됩니다. 고무판보다 훨씬 덜 채워도 된다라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리자드입니다. 여러 방면의 엠보선들을요, 연습을 많이 해놓으면요, 내가 가지고 있는 손의 장착이 많다 보면 어떤 눈썹이든 간에 표현이 가능해요. 중요한 건 디자인이죠. 자, 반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리자드 되게 쉽죠? 자, 여기는 넘어지는 선이 언더 부분이 이렇게 조금 전에 한 것처럼 올라가게, 포마드처럼 올라가게 만들으시지 않고 떨어지는 선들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이해가 좀 안 된다면 앞선은 리자드가 떨어져 있잖아요, 일단. 그죠? 자, 어떤 뭐냐면 전체적으로 다 떨어져요. <laughs> 이건 더 쉬워요. 그죠? 앞쪽도 다 떨어져 있고 기준점이, 그죠? 밑으로 언더가 다 떨어져 있는 거야. 자, 여기서 일단 길잡이를 먼저 해줍니다.
굉장히 쉽죠? 떨어지게. 이렇게 뭐가 형성이 돼 있고 이런 형태면 이게 정답인 거예요. 굳이 막 테크닉을 부려서 눈썹이 요행을 바란다? 이런 느낌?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그냥 딱 필요한 만큼만, 눈썹이 진짜 필요한 만큼만 있으면 되는 것 같아요. 너무 과하게 표현을 하다 보면 오히려 역효과가 더 많이 나죠. 그쵸? 이렇게 중간중간 펼쳐지고 틀 만들었으면 지웁니다. 너무 쉽죠? 리자는 정말 쉽습니다. 그죠? 좀 더 짜서 확실하게 지웁니다. 네, 전체적인 틀 짰어요. 그죠? 사실 일반적인 그냥 사람의 눈썹에서는 <laughs> 요만큼만 넣어도 자연스러워요. 그렇지 않을까요? 그죠? 여기는 lizard지만 한쪽은 이렇게 포마드처럼 올라갔고 한쪽은 완전 떨어져 있어요. 그죠? 표현이 다른 형태의 엠보지만 중요한 건 모가 가지고 있는 형태를 가장 존중해서 필요한 만큼만 넣어주는 것이 엠보의 일이라고 생각해요. 너무 과한 선들, 내가 잘한다고 해서 사이사이마다 다 메꿔주는 선들, 결코 옳지 않다고 생각하고요. 필요한 양만큼만 넣어주는 것이 기교라고 생각합니다. 적당하게. 이제 그런 그 시뮬레이션을 고무판에다 하는 거고요. 그런 상황극을 자꾸 만들면서 내가 이렇게 고무판에 트레이닝을 하는 거예요. 이 사람은 어떨 거다. 이 사람은 어떤 고객이다. 그죠? 시뮬레이션 작업을 하는 거잖아요. 진짜 이런 고객을 만났을 때 당당하게 자신 있게 해줄 수 있는 거고, 언더 부분을 좀 더 채워넣어야지 하면서, 제가 연습 한참 할 때요, 제가 그런 짓을 많이 했거든요. 약간 정신병자 같겠지만, 아, 이 고객은 이렇게 누워있는데 한쪽은 이렇게 언더까지 내려갔어. 근데 뭐가 뒤쪽으로 많이 쏠려 있는데 내가 굳이 여기를 넣어도 될까? 근데 직업은 어떤 거며, 계속 중얼거리면서 그런 상황극들을 계속 만드는 거예요.
닥쳤을 때, 그런 사람들이 진짜 나한테 있었을 때, 그때 정말 이런 생각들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습이라는 게 원장님들을 위한 학습이기도 하지만 그 고객을 위한 학습이기 때문에 연습은 계속 그런 상황극을 이용해서 연습을 하는 것이 실력이 굉장히 많이 늘 수 있어요. 디자인도 마찬가지. 뒤에는 뭐가 많고 앞에는 뭐가 없어. 앞에 어떻게 해야 될까? 이 사람 피부성이 이러니까 내가 수지를 넣어야 될까? 아니면 오늘은 수지만 넣고 다음에 엠보를 깔아야 될까? 한쪽이 누워있으니까 한쪽도 같이 누워줄까? 없는 눈썹에다가 한쪽만 리자드로 해주면 이상하지 않을까? 그러면 한쪽이 세워져 있으니까 여기는 세우면 안 되겠구나. 여긴 눈썹이 없으니까. 오만 임상들이 다 나오면서 거기서 상황들을 원장님들이 유효적절하게 임상들을 볼 수 있는, 그게 중요한 거겠죠. 그죠? 자, 리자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